올뉴모닝이지. 십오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탔는데 주행 중에 뒤에 소리 난다고 갖고 오셨는데 보니까는 이렇게 보이려나 모르겠어. 머플러가 부식돼서 카바가 떨어졌어. 그래서 일단 이거 띄워서 확인한 다음에 작업을 하려고 하거든. 이게 머플러에 이렇게 싸고 있는, 원래 이렇게 싸져 있는 부분인데 이게 부식이 돼서 한 겹이 이렇게 툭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안에는 펑크가 나고 그러지 소리가 나진 않아서 고객님 나중에 이제 타시다가 교환하신다고 했고, 이건 일단은 타실 게 불편함 없이 일단 무상으로 이렇게 좀 잘라 드리려고, 어, 이거 좀 제거해 드릴 거예요, 이게. 그라인더로 살짝살짝 해서 이걸 주고 흔들어서 뜯어낼 거예요. 음, 이렇게 떨어진 부분, 부식되어 떨어진 부분 탈착 해드렸고, 일단 당분간은 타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서 타시다가 머플러 교환하신다고 하시니까 일단 이대로 출고해 드릴게요.